중국 정부가 한 달 전부터 베이징과 산둥성 주민은 우리나라로 단체 관광을 갈 수 있게 허락을 해줬는데요. 최근에 다시 일부는 여행 허가를 거부하기 시작했습니다. 한국 여행이 또 너무 급하게 느니까 속도 조절을 하라는 분석이 나옵니다. 베이징에서 편상욱 특파원입니다.
중국 관광당국인 국가여유국은 베이징의 한 중소여행사가 한국행 단체 관광객의 비자를 신청하게 해달라는 요청을 거부했습니다. 모두 3건의 한국행 단체관광 출국 승인을 거부한 겁니다. 앞서 지난달 28일 베이징과 산둥성에 한해 한국행 단체관광을 허용한 뒤 처음 있는 일입니다.
승인을 해주는 절차를 지금까지 쭉 진행을 해오다가 22일부터 중단을 한 거죠.
중국 외교부는 관련 사실을 알지 못한다고 밝혔습니다.
中方对于中韩在各个领域开展交流合作呢，也持积极开放的态度。
업계에선 여행사들이 앞다퉈 한국 상품을 내놓으며 과열 조짐을 보이자 당국이 속도 조절에 나선 걸로 보고 있습니다. 또 허용 지역인 베이징과 산둥성뿐 아니라 다른 지역 50여 개 여행사들이 여행사 대표 등을 초청한 사전 답사 여행인 팸투어를 계획한 것도 당국을 자극했다는 분석입니다.
다른 12개 성에서 여행업자를 모아서 팸투어를 가냐 어쩌냐 하니까 좀 그것에 대해서는 좀 불편했을 가능성은 있어 보인다.
중국 국가여유국은 공식 입장을 밝히지 않고 있지만 한국행 단체 관광을 무조건 풀어주지는 않을 거라는 속내만은 명확해 보입니다. 베이징에서 SBS 편상욱입니다.